오늘 말씀의 단락은 이제 하나님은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신다, 이제 이런 강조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본문에 세 번이나 놀람을 표현하게 되는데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사실에 따라서 놀랍니다. 첫 번째 놀람은 오십팔 절 말씀에, 우리 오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함께 즐거워했는데 이유가 뭐냐면 그 앞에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았어요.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낳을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사가랴에게 찾아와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너에게 이제 기한이 차면 아들이 있으리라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일을 보고 놀라게 됩니다. 부부 자신도 놀라는 거예요. 두 번째 놀람은 뭐냐면 이름을 요한이라 지음으로 놀랍게 여겨요. 육십삼 절 말씀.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 원래 요한이라는 이름은 너무 생뚱맞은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사가랴. 당시 유대 사회에 갓난아이가 태어나면 보통 아버지나 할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 이름을 지었다고 하는데 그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요한이라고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두 번째 놀라는 것이죠. 이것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잠시 이따 살펴보겠지만 말씀에 따라 이루어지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놀람은 사가랴의 혀가 풀린 것에 대해서 놀라는 거예요. 육십사 절 말씀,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혀가 풀리며 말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 아, 이렇게 놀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성취로 인한 놀람입니다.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한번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이게 말씀에 약속되어 있는 거죠. 십사 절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십팔 절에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했다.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지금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말씀이 성취가 됩니다. 예, 따라서 이런 놀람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신실하게 성취하신 것에 대한 놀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내십니다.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로 어려운 형편들이 있고 또 답답한 문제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내고야 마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사실은 이 요한이라는 인물 자체가 놀라운 인물입니다. 예, 부정적인 의미에서 놀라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뜻에서 요한은 놀라운 인물이었어요. 어떤 게 놀라운 인물이었냐면, 자, 우리 오십팔 절 말씀 보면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한 가지 좋은 단어가 보여요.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어떻게 여겼다고요? 긍휼히 여겨. 예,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여기서 이 긍휼히 여겼다, 이거는 예, 자식 생긴 거예요. 오랫동안 한나와 아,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기도해 왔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간구를 들으시고 자녀를 주셨다. 이것을 일컬어서 긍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간구하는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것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건 단지 아들 하나를 주신 게 아니라 오고 오는 역사 속에 정말 놀랍고 위대한 일을 한 획을 역사 속에 그 인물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더 큰 것을 주셨다. 그래서 그 관점에 비추어 봤을 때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셨다. 우리 이렇게까지 성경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긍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요한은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인물이냐면 자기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로 인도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요한입니다. 무슨 말이냐? 제가 구약 성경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요한이 어떤 일을 한 인물인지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먼저 긍휼이라는 단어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 원어라고 보통 그렇게 말씀들 많이 우리 목사님들 하시면서 설명을 하시죠. 두 가지로 이렇게 정리해서 긍휼이란 말을 말씀을 드리려면 라함, 라함, 음, 라함이라는 이름이 있더라고요. 라함. 이 라함이라는 말에서 레헴이라는 말이 나오죠. 레헴이 뭐냐면 자궁이라는 뜻이에요. 이 라함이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이 라함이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요즘에, 요즘이 아니라 벌써 한참 전부터 우리 어르신 세대 때는 그런 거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저도 그랬어요. 우리 아이 생기니까 병원에 가서 초음파를 하니까 그 뱃속에 있는 이렇게 콩알만한 아이가 초음파로 다 보여요. 그리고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심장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뭐 보통 우리 이 심장 소리하고 달라. 굉장히 비트가 빠르고 또 이렇게 확대되어서 나오니까 또 굉장히 크고, 그 심장 소리를 처음 듣는데 어, 어땠을까요? 감동 아닐까요? 보통 다 감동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무덤덤했었는데 보통 아빠들도 막 그런 소리를 들으면 눈물을 흘린대요. 엄마들은 뭐 더할 나위 없고, 왜 뱃속에 있는 이 아이가 이제 생겼어요. 그 자체가 감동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긍휼은 그처럼 깊은 긍휼이다. 이게 라함이에요. 라함. 뱃속에 있는 아이를 부모가 사랑하듯이 그리고 아끼듯이, 예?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그렇게 사랑하고 아끼신다. 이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라함이에요. 또 하나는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 이게 긍휼이라는 단어예요. 자비. 헤세드 많이 들어보셨죠? 뭐 헤세드 찬양팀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 헤세드라는 말은 하나님의 신실성에 근거한 말입니다. 이 두 가지는 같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한 그 사랑, 그 깊이가 말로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자기 백성에게 반드시 긍휼과 자비를 베푸신다. 신실성이에요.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여도 때로 그래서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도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그런 우리를 다시 설득시키고 회복시켜서 우리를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든지 하나님 앞에 세워서 그 하나님의 자녀에게 자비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이게 헤세드예요. 이게 자비의 긍휼의 두 가지 우리 단어입니다. 어, 그런데 어, 자 이제 우리 신명기 이십구 장 사 절 말씀 보면서 한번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구 장 사 절, 어, 이스라엘 백성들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근데 여기 오늘 그랬는데 오늘까지. 여기 신명기는 여러분 어디서 합니까? 모세가 지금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요단 동편 모압 땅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번에 걸쳐서 설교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말씀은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하나님이 주시지 아니하셨대요. 근데 그게 언제까지입니까 지금? 가나안 땅 이제 곧 내일 모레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지 아니했다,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세요?
우리 생각엔 얼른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잘 갈까요? 순종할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 교만이 하늘을 찌를 듯한 사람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의 교만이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교만을 꺾어내시는데 그 교만이 꺾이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부어진단 말이에요. 자비하심, 긍휼이. 예? 그런데 하나님이 강압적인 방법이나 기계적인 방법으로 자기 백성들을 다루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쉽게 말하면 약 주사해가지고 약발에 약기운에 하나님 앞에 해롱거리면서 나 순종할래요, 이렇게 하나님 역사하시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자발적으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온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하나님은 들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게 해버리는 거예요. 유대인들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셨어요. 이방인들은 보게 하고 듣게 하고 깨닫게 했는데 유대인들은 막아버려요. 그러나 바울이 뭐라 합니까? 하나님 유대인을 버리셨느냐? 아니야. 때가 되면 하나님 반드시 돌아오게 하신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요. 같은 방식입니다. 막아놓고, 막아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 교만한 사람들이요. 자신들의 교만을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네, 우리 이십구 장 신명기 이십일 절 말씀 보여주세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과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교만을 따라 그렇게 걸어가면 결국엔 하나님이 저주와 화를 베푸셔요. 조금 더 무서운 구체적인 표현 이십삼 절 이렇게 나와요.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어디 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내는 땅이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이 무너짐 같은 같이. 여기서 눈에 딱 들어오는 단어, 우리가 잘 아는 소돔과 고모라 같이 하나님이 그들의 땅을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 하나님 죽이시는 거예요? 하나님 멸망시키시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이방인들은 영원한 진멸이에요. 가나안 땅 들어가서 하나님이 살려두지 말라, 진멸하라 그래요. 이방인들은 영원한 진멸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징계를 베푸시는 것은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아오라. 그 가운데에서 돌아오게 될 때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다음 말씀 삼십 장 이 절 신명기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여기 어떻게 해요? 뭘 다해요? 마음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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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운데에서 겪을 만큼 겪고 하나님 앞에 이제 돌아와요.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들리기 시작해요. 교만함이 꺾어지고 무너지고 부서지고, 그리고 주님 앞에 돌아올 때 이제 비로소 형식주의를 벗어버리고, 말라기서 말씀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식주의에 빠, 빠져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세례 요한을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들의 형식주의를 타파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겠다. 누구를 통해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철들어요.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이 약 주입하지 않았는데 이제 인격적인 하나님을 알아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원하여서 나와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이라는 말은 이제 듣기 시작한다는 말입니다. 앞에는 하나님이 막아서 들리질 않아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열어주세요. 왜? 교만함이 꺾어졌기 때문에, 겸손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듣기 시작하고 그들이 여호와를 보기 시작하고 여호와를 고백하기 시작하고 이제 여호와가 원하는 길을 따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어떻게 여기사? 이제 긍휼을 받게 돼요. 이게 라함이에요. 라함. 원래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하신 마음은 뱃속에 있는 그 태아를 바라보는 어미 아비의 마음과 같이 그렇게 깊은 사랑, 깊은 긍휼이었단 말이에요. 그 긍휼과 사랑을 베푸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방식이 이런 방식이에요. 하나님 앞에 온 중심, 온 마음으로 돌아올 때 거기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깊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또한 헤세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헤세드의 하나님이에요.
아무리 말해도 어떤 분들은 들리지가 않아요. 깨달아지지가 않나 봐요. 근데 그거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안 들려요. 그리고 어디로 해요? 교만을 따라서 걸어가요. 그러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깨려고, 하나님이 부수려고, 하나님이 산산조각 내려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그 자리에서 다시금 돌아오게 하려고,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헤세드의 자비를 다시금 얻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 거예요. 따라합시다. 부서지면, 꺾어지면, 깨지면 산다. 하나님이 오늘 이 일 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세요. 왜요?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이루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일을 누가 한 거예요? 바로 이 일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십육, 십칠 절을 한번 보고 넘어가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요한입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요. 십육 절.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뭐하게 하겠습니다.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이 많이 형식주의에 빠져 있었단 말이에요. 외식주의. 그러나 그들 가운데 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세례 요한이 선포한 그 회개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이 회개하고 이제 마음과 뜻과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어떤 준비? 하나님의 자비하심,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시키는 일을 세례 요한이 했단 말이에요. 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기다린 메시아는 언제 오실 것인가? 그러나 하나님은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자비를, 하나님의 자비를 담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때까지 하나님 길고 긴 시간 연단하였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고 깨서 이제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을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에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그들을 준비시킬 수 있도록 회개시키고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성취하고 계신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십니다. 사가랴는 벙어리가 됐어요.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요. 순간이지만 사가랴에게 그것은 여러분 저주였을까요? 아니면 복이었을까요? 복이었어요. 그 어둠의 터널을 잠시라도 지나서 이제 사가랴의 믿음은 한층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 어 하나님 어찌 나의 삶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서판에 이름을 요한이라 쓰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는 혀가 풀리고 입이 열리고 그리고 말을 해요. 그 말은 이전과 다른 말. 그리고 노래를 합니다. 그 노래는 이전과 다른 노래. 하나님 어려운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를 새 사람 만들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삶에 우리 성도교회 가운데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선한 일을 계획을 가지고 이루고 계심을 믿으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깊은 자궁처럼 사랑하세요. 우리 가운데 좋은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여러분 새로운 말을 하고 새로운 찬송하실 준비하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따라가세요. 주님 따라가세요. 말씀 의지하세요. 하나님이 이루시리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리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는 한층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당신이 하신 말씀 반드시 이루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 원하고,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어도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키고 가르치고 전혀 이전과는 다른 존재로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빚으시고, 그리고 나아가 하나님의 그 크고 무궁한 깊은 사랑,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받아 누리게 하시려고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오니, 하나님 필요하다면 오늘 우리를 깨트리고 부서뜨리고 낮아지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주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하며 주의 말씀만 부여잡고 의지하고 따라갈 수 있는 온교회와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